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오늘 반가운 소식이 있는데요. 윈도우11, 윈도우11 공식 버전이 오늘 출시됐습니다. 6월에 프리뷰 버전이 나왔고 오늘 2021년 10월 5일 공식 버전이 출시됐다고 나와 있죠. 네이버에도 뉴스들이 많이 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부터 총 15회차에 걸쳐서 윈도우11 강좌를 올려드릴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선 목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회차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이고요. 2회차에서는 윈도우11 설치를 위한 시스템 최소 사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회차에서는 호환성 검사를 통해 본인 PC에 윈도우11 설치가 가능한지 확인해 볼 거고요. 4회차에서는 TPM 활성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5회차에서는 윈도우11 설치 전에 미리 준비해야 하는 프로그램들에 대해 알아보고 6회차에서는 설치 USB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7회차에서는 윈도우11을 설치하기 위한 바이오스 설정법을 알아보고 8회차에서는 설치 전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볼게요. 9회차에서는 실제로 윈도우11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10회차에서는 드라이버 확인 및 추가 드라이버 설치를 해볼게요. 11회차에서는 기본 환경 설정을 해보고 12회차에서는 업데이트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13회차에서는 벤치마킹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윈도우 10과 윈도우 11 성능을 비교해 볼 거고요. 14회차에서는 윈도우 11이 불편하신 분을 위해 윈도우 10으로 되돌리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5회차에서는 윈도우 11에서 안드로이드 앱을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참고로 구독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강좌 업로드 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